예, 오늘 새벽 예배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상을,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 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받은 바 은혜를 사명으로 연결하라. 받은 바 은혜를 사명으로 연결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쪽 유다의 마지막 개혁을 이루었던 왕이 요시야입니다. 요시야는 굉장히 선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들에게 그 믿음이 계승이 되지 못했습니다. 믿음의 계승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이 계승, 계승돼야 됩니다. 잠깐 그 요시야, 요시야의 아들들을 살펴보면은 역대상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요시야의 아들들은 맏아들 요나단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살룸은 여호아스를 얘기하죠. 첫 번째 이 요하난은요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 몸이 약해서 병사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그 아들들 보면은 여호야김과 시드기야 그리고 살룸, 여호아스 이렇게 세 명이 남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다음에 왕이 되었던 사람이 누구냐? 여호아스입니다. 그 다음에 여호야김이 되었고 그 다음에 여호야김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긴이 되었고 또 그 다음에 여호야긴의 작은 아버지 숙부죠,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게 차례대로의 순서예요.
우리가 전 시간에 그 여호야김과 여호아스를 살펴봤습니다. 여호아스 이십삼 세의 왕이 되었는데 석 달밖에는 통치를 하지 못했죠. 그리고 애굽의 바로느고가 그를 잡아가 버립니다. 그 다음에 여호야김이 왕이 되었는데 이 사람은 십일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이 통치하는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 악한 왕이거든요. 우리아라는 이 선지자가 이 나라가 망하게 되고 너가 망하게 된다라는 예언을 하니까 예고, 예언을 하고 애굽으로 도망갔을 때 애굽까지 사람을 보내가지고 그 우리아를 납치해서 와서 죽였습니다. 또 이 여호야김은 어떻게 했느냐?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은 그 읽은 말씀을 그 두루마리를 면도칼로 베어서 화롯불에 태웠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불쏘시개로 썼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악한 왕입니다. 십일 년간 통치하다가 이 역사에 의하면 구덩이에 던져져서 비참하게 죽습니다. 그럼 오늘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바로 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여호야긴은요, 왕이 돼서 석 달 동안 다스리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에서 이 여호야긴 대신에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오늘 이 여호와를, 여호야긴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받은 바 은혜를 사명으로 연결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이 죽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의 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근데 이 왕이 십팔 세가 되었는데 모든 악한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벨론에서 이 사람을 사로잡아갔어요. 이 여호야긴을 사로잡아갔다라는 거예요. 이 역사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요, 바로 이때가 남유다가 망했을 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남유다가 망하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서 히스기야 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멸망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바벨론에서 사자가 왔을 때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죠? 하나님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했습니다.
히스기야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 아닙니까? 많은 은혜를 체험한 왕 아니었습니까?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송장이 되었죠. 대승리를 맛봤습니다. 거기다가 히스기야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생명이 십오 년 동안 연장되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은혜를 많이 체험하는 왕 아닙니까? 근데 그 받은 바 은혜를 후손에게 연결하지 못하고 있어요. 믿음의 계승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는 히스기야 때를 남유다의 최대 부흥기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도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사명으로 연결하지 못한 왕이 바로 히스기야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히스기야의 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남유다가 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은혜는요, 자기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자꾸만 흘려보내야 돼요. 받은 바 은혜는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흘러보내야 돼요. 받은 바 은혜를 사명으로 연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받은 바 사명이 무엇이죠? 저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것, 전도하는 것. 또 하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하고 사랑하는 것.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명확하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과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죠? 예, 전도하고 사랑하는 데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 히스기야와 같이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시겠습니까? 뭐 세상의 흐름에 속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뭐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적당히 우리 자녀들을 뒷받침해서 좋은 대학 보내고 또 좋은 데 취직시키는 것, 뭐 이것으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교육은요, 이런 교육이 아니라 신앙교육입니다. 믿음의 계승이 일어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이것을 실패했습니다. 결국 므낫세 같은 왕이 나왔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악한 왕들이 나온 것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남유다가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받은 바 은혜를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흘려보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야긴을 통해서 살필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이 바벨론에서 쓸만한 사람들을 다 데려가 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땅이 어떤 땅이 되었느냐? 비천한 땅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자체가 희망이 없는 땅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예루살렘 그 모든 희망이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남유다가 망하고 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칠십 년 이후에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소망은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생긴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이 여호야긴의 뜻이 무슨 뜻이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전의 두 기둥이 있지 않습니까? 야긴과 보아스. 야긴의 뜻이 무엇이죠? 그가 세우신다라는 뜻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호야긴의 뜻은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뜻이에요. 또 이 여호야긴이라는 그 이름에 별칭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 나오냐? 역대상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야긴을 뭐라고 불렀냐면 여고냐라고 불렀습니다. 또 예레미야 이십칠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여기 보니까 여호야긴을 뭐라고 얘기했냐? 여고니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야긴과 뜻은 똑같은데 여호야긴은 현재형이고요. 여고니아 이것은 무슨 뜻이냐? 미래형이야, 미래형. 그러니까 이 여호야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그 땅을 세우실 거라는 거예요. 이 말씀처럼 이 여호야긴이 끌려간 지, 끌려가서 삼십칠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고요, 풀려납니다. 그 내용이 어디 나오느냐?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의 왕 에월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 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이 여호야긴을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야긴이 잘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거예요. 저는 이것이 샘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것도 잘한 것이 없을지라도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이 여호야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죠? 다시 그 땅을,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여호야긴을 희망의 상징으로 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혹시 이 여호야긴처럼 아무런 희망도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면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항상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은혜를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해주시고, 그 은혜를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 또 소망이 끊어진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면 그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게 하셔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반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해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